상주시의회 의원들이 제235회 임시회에서 다양한 시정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상주시의회가 제235회 상주시의회 임시회에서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고 폐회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 곁으로 더 가까이 소통하고 대변하는 상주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상주시의회는 제235회 임시회 회기 동안 다양한 시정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제8차 본회의에서는 박점숙 의원이 5분 자유발언에 나섰는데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체계적인 공모사업 추진 방안을 제언했습니다. 박점숙 의원은 공모사업의 투자 대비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하며 세 가지 핵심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철저한 사전 검토 및 타당성 분석을 의무화해 부실 사업을 예방하고 지역 고유의 정체성을 반영한 공모사업을 유치해 상주시 고유의 색깔을 드러낼 것을 강조했습니다.
당 의원집의 민간위탁 계약 기간이 만기가 도래함에 따라 심사한 안건이 심사한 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동료 의원님 여러분.
또한 공모사업을 통합 관리하는 전담 조직을 구성하고 체계적인 평가 체계를 마련해 사업의 실효성을 높일 것을 당부했습니다.
첫째, 공모사업 신청 시에 충분한 사전 검토와 사업 타당성 분석을 의무화하여야 합니다. 사업 계획의 실현 가능성, 운영 지속성, 필요 시비 비율, 주민 의견 등을 포함한 둘째, 지역 고유의 정체성을 반영한 사업의 기획, 즉 상주만의 색깔이 드러나는 공모사업 유치가 필요합니다. 시민의 일상 속에서 이야기를 찾아내고 그것을 담아내는 기획이 있어야 지속 가능한 공간과 사업이 될 것입니다. 상주시만의 독창적인 컨텐츠와 아이디어가 상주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사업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전담 조직의 구성과 피드백 시스템 도입을 제안합니다. 공모사업을 기획하는 컨트롤 타워에서 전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수립하고 해당 부서에서 진행하는 top-down 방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상주시의 도시 지속 가능성 확보와 서민들의 주거권 회복을 위해 정석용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상주시 위반 건축물 개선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존속기한을 5년 연장하여
정석용 의원은 위반 건축물 양성화를 통한 서민 주거권 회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세 가지 핵심 개선 방안을 제언했습니다.
주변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진태종 의원 외 7명의
주요 내용으로는 위반 건축물 양성화 종합대책 수립, 건축조례 개정으로 가설 건축물 규제 완화, 위반 건축물 해소 지원센터 운영을 통한 시민 지원 강화 등입니다.
빈점포 창업지원 민간 위탁 평 상점가를 확대하고 소상공인. 첫째, 위반 건축물 양성화 종합대책 수립입니다. 우리 상주시는 베란다 샤시, 주차장 캐노피, 비가림 시설 등 건물 노후화로 인한 주거 안정 차원의 최소한의 조치임에도 불구하고 이행강제금을 물어야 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둘째, 건축 조례 개정으로 가설 건축물 완화 제한입니다. 노후 주택에 대한 대안 없이 강화된 법으로 인하여 선량한 주민들이 위법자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불합리한 법이 먼저 개정되어야 하겠지만, 셋째, 위반 건축물 해소 지원센터 운영입니다. 위반 건축물 해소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위반 건축물 전수조사를 통해 일반 주거지역 중심으로 일조권 건폐율, 안전, 소방 등 현행 법령 조건에 위반되는 부분을 사전에 확인하고 상담 지원을 통해 건축지도원이 직접 서류 검토와 현장 확인을 통해 위반 건축물 해소 가능 여부를 안내해야 합니다.
상주시의회가 인구 소멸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박점숙 의원이 상주시의 활력을 높일 상주시 생활인구 확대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발의된 이 조례안은 상주시에 거주하지 않더라도 지역에서 소비나 관광, 업무 등을 위해 정기적으로 체류하는 이른바 생활인구를 확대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5조와 제6조에서 생활인구 확대 기본계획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7조에서는 생활인구 확대 지원을 위한 사업 추진 근거를 규정하였고, 안 제8조와 제9조에서 생활시민 등록제와 관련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10조에서 생활시민에 대한 혜택을
상주시의회가 인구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생활인구 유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박점숙 의원이 제235회 임시회에서 상주시의 생활인구 확대 지원을 위한 8개 상주시 조례의 일부 개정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상주시의 주요 관광지 8곳에 대해 상주에 거주하진 않지만 정기적으로 체류하는 생활인구에게 시민과 동일한 수준의 감면 혜택을 부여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발의됐습니다. 박 의원은 생활인구에 대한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생활인구 확대 지원으로 지역 소멸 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총 8개의 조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조문별로 개별 조례의 개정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밀리터리 테마파크, 거꾸로 옛 이야기 나라숲, 수상 레저센터, 낙동강 자전거 이야기촌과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곶감공원, 목재문화체험장, 그리고 자전거 박물관의 이용료에 있어 생활시민에 대한 감면 규정을 신설하는 것입니다.
상주시의회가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의 정책 참여를 보장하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합니다. 정석용 의원이 이번 임시회에서 상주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상주시의 청소년 정책 수립과 시행 과정에 청소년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상주시 청소년 참여위원회의 구성 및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 참여위원회의 설치 근거와 기능을 안 제4조와 제5조에서 임기와 구성에 관한 사항을, 안 제6조와 제7조에서 위원장의 직무와 위원회 해외에 관한 사항을, 안 제9조에서는 활동 실적이 우수한 위원에 대한 포상의 근거를 규정하였습니다.
상주시의회가 개발 행위로부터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 개선에 나섰습니다. 김호 의원이 이번 임시회에서 상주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56조를 근거로 자원순환 관련 시설에 대한 개발 행위 허가 기준을 조례에 명확히 명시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출원과 같이 심사하였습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현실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운영
이는 해당 시설 설치 시 인근 주민의 환경권과 생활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난개발을 막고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있으므로 상위법에 따라 허가 기준을 신설하여 본 개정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안 제18조 제3항 자원순환 관련 시설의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에 대하여 별표 27의 2를 추가로 신설하는 것입니다.
상주시의회가 노후 공동주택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지원을 확대합니다. 정길수 의원이 이번 임시회에서 상주시 공동주택 지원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준공 후 10년이 지난 공동주택 단지 내 설치된 공동시설물 관리에 필요한 지원 상한액을 상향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은 20세대 미만의 공동주택 단지는 지원 상한액을 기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20에서 150세대 미만 단지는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으로, 150에서 300세대 미만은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300세대 이상은 6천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지원 상한액을 상향하는 것입니다.
1항에 따라 별표 1의 공동주택 규모별 지원사항을 적용한다. 기본 지급 수준을 고려하여 공동주택 지원 사업.
공동주택 지원 상한액을 조정함으로써 주민 부담을 완화하고 주거환경 개선을 하며 공동주택 관리를 보다 효율적으로 하고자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상주시의회가 지난 10월 17일 개회한 제235회 임시회 일정을 마무리하고 제7차 본회의를 끝으로 폐회했습니다. 의원들은 2026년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면밀히 심의하며 내년도 시정 방향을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상주시의회는 회기 동안 부서별 업무 추진 계획 390건을 보고받고 주요 시책 사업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한편 시민의 편익 증진을 위한 실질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원안과 같이 심사.
특히 지난 21일 열린 제3차 본회의에서는 의원들이 한복을 착용하고 업무 보고를 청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28일 각 상임위원회 심사를 거친 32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은 제8차 본회의를 거쳐 2건은 수정 가결됐으며 나머지 안건은 원안 가결됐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2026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는 시정 추진에서 예상되는 문제점과 개선 방향을 찾는 소통의 기회였다고 평가하며 집행부는 지적사항과 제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심의위원회의 설치 및 체계적 관리를 위해 내실 있게 운영하기 위해.
어느덧 가을의 끝자락을 아쉬워하며 새로운 계절, 겨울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주시의회도 다가오는 계절 변화에 발맞춰 시민들의 삶이 더욱 윤택하고 따뜻해지도록 의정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저 또한 오늘 뉴스를 끝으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려 합니다. 그동안 상주시의회 소식을 전해드리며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상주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며 저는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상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